치열했습니다. 이 경합 속에 신스틸러상을 받은 수상자는 축하합니다.
이분이군요.
런닝맨 편먹고 공칠의 양세찬!
양세찬!
네, 축하드립니다.
네, 런닝맨 편먹고 072의 양세찬 씨는 웃음 사냥꾼답게 몸을 사리지 않는 열정과 타고난 개그 센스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죠. 네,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 예, 뭐 생각지도 않았는데 너무 선배님들이랑 같이 이렇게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, 예, 감사합니다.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인데 이렇게 또 노출로 인하여 이렇게 또 상을 받은 것 같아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일단은 감사분이 너무 많은데 일단 우리 런닝맨 우리 제작진분들 매주 제 새 아이템 짜내는 너무 고생 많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제가 또 이렇게 또 씬 이렇게 하나를 또 만들 수 있게끔 만들어준 또 우리 또 멤버분들, 우리 재석이 형, 종국이 형, 하하 형, 그리고 지효 누나, 그리고 얼마 전까지 또 함께한 또 우리 소민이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좀 전하고 싶고요. 그리고 오늘 또 아쉽게도 또 석진이 형이랑 좀 같이 후보에 올랐지만 오늘 석진이 형이 좀 자리를 함께 못해서 너무나도 아쉽습니다. 집에서 보고 계실 텐데 좀 대상 후보에 좀 올랐으면 좀 기분이 좋았을 텐데 후보에 좀 안 올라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제 마음속의 대상은 또 석진이 형이라고 좀 말하고 싶고요. 네, 빨리 이제 건강 빨리 회복하셔가지고 녹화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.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. 네, 그리고 집에서 좀 보고 있을 또 이제 엄마한테, 우리 홍성란 여사님한테 네, 이거를 또 상 받았다고 또 자랑하고 싶습니다. 네, 일단 너무나도 감사합니다. 또 내년에도 또 이렇게 노출 뭐 보이면서 큰 웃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양세.